이번에도 새로운 LN 금카가 등장했다는 소식. 바로 금카 오버롤 123의 LN 히바우두 금. 스탯은 이 정도 나오는 것 같은데 여기서 플러스 1을 더 받으면 최종 오버롤은 무려 134. 예감도 달려있고 약발 2나 3은 주발 선호도 달려있으면 좋은 것 같습니다. 아이콘 BTBMC, LHCAP 다 약발이입니다. LN 히바우두만 유일하게 약발상. 확실히 다른 시즌보다 쓸만한 선수 같습니다.